사랑이 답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부터 삼 장을 읽습니다. 교회들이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문제가 많아 교회 다니기 싫다는 이들의 하소연에 대꾸할 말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교회가 신뢰하지 못하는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오늘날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살펴볼 고린도 교회 역시 많은 문제를 갖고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초대교회에서도 문제가 많기로 유명한 교회입니다. 서로 당을 지어 싸우고 이익을 위해 세상 법정에서 재판을 받고 음란한 성문제와 은사에서 비롯된 문제들, 부활을 믿지 않는 등 거짓 복음과 잘못된 가르침으로 많은 어려움과 갈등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문제 많은 교회로 끝내지 않습니다. 아픈 교회를 바라보며 소망을 품습니다. 문제가 없는 교회는 없습니다. 교회가 문제가 아니라 문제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저런 문제가 끊이질 않습니다. 따라서 교회의 문제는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의 문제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큰 문제 중 하나는 분파 싸움이었습니다. 왜 그들은 바울, 아볼로파 이렇게 나뉘었을까요? 예수를 따르지 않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메시지를 따르지 않고 메신저를 따른 겁니다. 메시지를 자신의 필요에 따라 소비하는 소비자가 고린도 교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막힌 담을 없애고자 십자가를 지셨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욕구를 따라 바벨탑을 쌓아 더 높은 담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아닌 내 인생 계획에 예수님이 필요한 삶, 어쩌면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의 자화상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기독교가 공인되고 시간이 흐르면서 복음은 다양한 모습으로 옷을 입어왔습니다. 언제부턴가 입은 옷이 복음을 변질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왜곡이 전통에 의해 정통으로 인정되고 문화라는 이름으로 타협합니다. 말씀이 선포되어야 할 설교가 목사 개인의 정치 성향으로 외쳐지고 회사의 사명선언처럼 개교회의 비전을 북돋는 이 웅변이 되었습니다. 왜곡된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는 생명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변질된 복음이 외쳐지는 곳에는 가짜교회, 거짓교회가 세워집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복음이 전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귀에 듣기 좋은 가짜 복음이 외쳐졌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십자가입니다. 내가 죽고 예수님이 사시는 길입니다. 그래서 고통스럽습니다.
바울은 복음이 잘못 전해질까 두렵고 심히 떨었다고 말합니다. 자신의 경험, 지혜, 이성으로 십자가가 오염될까 염려했습니다. 바울이 했던 설교를 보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사건뿐입니다. 전도하는 방법이나 내용은 그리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배울 만큼 배운 그가 몰라서 그랬겠습니까? 아닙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다른 학문, 이성, 철학 등 그 어떤 것보다 십자가가 더 소중했기 때문입니다. 그랬기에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다른 것들을 배설물처럼 여길 수 있었습니다. 모든 문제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마음에서부터 생각이 시작되고 생각한 대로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마음을 지키라고 권면합니다. 세상도 마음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인지 심리치료, 전인치료와 같은 치료법도 나왔습니다. 심리치료, 전인치료의 핵심은 마인드 컨트롤입니다. 그런데 주목해야 할 점은 이런 치료들은 마음을 내 것으로 생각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의지만 있다면 내가 컨트롤할 수 있다는 생각은 결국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사는 삶으로 귀결됩니다. 바울은 성도를 그 마음에 성령이 거하시기에 성전된 사람이라고 정의합니다. 성도는 욕망의 노예, 탐욕 중독자가 아닙니다. 오늘의 교회가 고린도 교회만큼 시끄러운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어쩌면 그리스도인의 마음조차 이 탐욕으로 병든 것은 아니겠습니까? 탐욕, 쾌락, 물질 등으로 가득한 곳에는 성령이 거하실 수 없습니다. 성령이 거하시지 않는다면 더 이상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마음을 잘 살피시고 지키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많은 고린도 교회, 그들을 지적하는 바울의 모습에서 한 가지 특징을 발견합니다. 바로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자신의 문제처럼 생각하는 바울의 모습입니다. 교회를 세운 사람으로 비판, 지적하는 것으로 끝낼 수 있는 입장이었지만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남의 문제는 비판과 비난의 대상이지만 내 문제는 기도와 해결의 대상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내 문제로 인식될 때 비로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주위에 일어나는 많은 문제가 내 문제가 아닌 내 문제로 여겨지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